에녹은 정연의 가족과 함께하는 첫 저녁 식사를 위해 긴장된 마음으로 집 앞에 섰다. 이건 단순한 만남이 아니야. 그는 속으로 다짐하며 심호흡을 했다. 정연의 부모님과 형제들이 모두 모이는 자리에서 어떻게 자신을 잘 보여줄 수 있을지 고민이 많았다. 그날 저녁은 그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었다. 정연의 집에 들어가자마자 에녹은 정성이 가득 담긴 음식들이 차려진 테이블을 보았다. 김치찌개, 불고기, 그리고 정연의 어머니가 특별히 준비한 생선 구이까지 다양한 반찬들이 눈길을 끌었다. 따뜻한 음식에서 풍겨나오는 향은 에녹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안하게 해주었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에녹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정연의 어머니는 그를 반갑게 맞아주며 사위야, 많이 먹어라. 라는 말과 함께 정성을 다해 차린 음식들을 권했다. 에녹은 어머니의 따뜻한 환대에 감격하며 고개를 숙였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했다. 식사가 시작되자 에녹은 처음으로 정연의 가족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매우 신기하고 긴장되는 경험이었다. 형제들은 에녹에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어떤 운동을 좋아하니? 취미는 뭐야? 에녹은 처음에는 긴장한 목소리로 대답했지만 형제들의 친근한 태도 덕분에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되었다. 축구를 좋아해요. 에녹이 대답하자 형제들은 둘이도 축구 좋아하는데 다음에 같이 경기를 보러 가자 라고 말했다. 그렇게 대화는 점점 활기를 띠기 시작했다. 에녹은 정연의 형제들과 함께하는 것이 점점 더 즐거워졌다. 식사 도중 정연은 살짝 에녹의 손을 잡으며 편하게 해. 모든 게 잘 될 거야 라고 속삭였다. 그녀의 따뜻한 배려에 에녹은 안도감을 느꼈고 더욱 마음이 놓이게 되었다. 정연의 가족들이 보여주는 친절함 덕분에 그는 긴장이 풀리기 시작했다. 그 순간 그는 진정으로 이 가족의 일원이 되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저녁이 깊어지면서 대화는 점점 더 흥미롭게 이어졌다. 정연의 형제가 자신의 축구 경험담을 이야기하자 에녹은 그에 맞춰 자신이 좋아하는 축구팀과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대화에 참여했다. 그들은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며 웃음을 나누었고 에녹은 점점 더 편안한 마음을 느끼게 되었다. 식사가 끝나고 정연의 가족은 소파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형제들은 에녹에게 농담을 건네며 그를 편안하게 해주었고 에녹도 그들과 함께 웃음을 나눌 수 있었다. 대화가 이어질수록 에녹은 정연의 가족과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다. 그들과 나누는 시간이 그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었다.
정연의 어머니가 후식을 준비하러 부엌으로 간 사이 정연은 에녹에게 너무 잘하고 있어. 가족이 되어가는 기분이 어때? 라고 물었다. 에녹은 미소를 지으며 정말 좋고 이곳에 있는 것이 행복해라고 대답했다. 정연은 그의 손을 더욱 꽉 잡아주며 앞으로도 이렇게 잘 지내자고 말했다. 정연의 가족과의 저녁 식사는 단순한 만남 이상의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에녹은 그 자리에서 느낀 따뜻한 환대와 가족의 소중함을 잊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 정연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었다. 이날 저녁은 에녹에게 단순히 정연의 가족을 처음 만나는 것이 아닌 그의 인생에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다. 그가 정연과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 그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 식사가 끝나고 가족들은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더욱 친밀한 관계로 발전해 나갔다. 정연의 형제들은 에녹에게 자신의 과거와 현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들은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더욱 가까워졌다. 에녹은 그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통해 정연의 가족이 자신의 진정한 가족이 되어가는 느낌을 받았다. 이렇게 에녹과 정연의 가족 간의 유대감이 깊어지며 에녹은 나는 이곳에 진정으로 속해 있다는 감정을 느끼게 되었다. 정연의 형제들은 서로를 장난스럽게 놀리며 가족의 유대감을 더욱 끌어올렸고 에녹은 그 속에서 진정한 사랑과 우정이 무엇인지 깨닫기 시작했다. 저녁이 끝나갈 무렵 정연의 어머니는 에녹에게 다가와서 우리는 너를 가족처럼 생각하고 있어. 정연이 너와 함께하는 것을 정말 기뻐해. 라고 말했다. 그 말은 에녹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는 정연의 가족이 자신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에 감동을 받았다. 그날 저녁, 에녹은 정연과 그의 가족과 함께한 모든 순간을 기억하며 마음속에 깊이 새기기로 했다. 그는 앞으로 정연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행복할지를 꿈꾸며 서로의 사랑을 더 깊게 키워나가겠다고 다짐했다. 에녹은 저녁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정연과의 가족이 된다는 것이 이렇게 기쁜 일이라니, 그는 생각했다. 그날의 모든 순간이 그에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임을 확신했다. 그리고 그는 정연과 함께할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의 미래를 기대하게 되었다. 정연의 따뜻한 미소와 가족의 환대는 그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고 그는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질 것임을 믿었다. 이제 나는 정연의 가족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에녹은 자신에게 다짐하며 그날의 특별한 저녁을 회상했다. 그의 마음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는 앞으로도 정연과 함께 행복한 순간들을 만들어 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